저는 박영희입니다. 올해 58이 되었죠. 돌이켜보면 참 험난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20살에 시집와서 남편과 함께 작은 김밥집으로 시작했거든요. 새벽 4시에 일어나 재료 준비하고 밤늦게까지 설거지하던 그 시절이 엊그제 같네요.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고 혼자 딸 선미를 키우며 사업을 키웠습니다. 지금은 전국에 12개 매장을 둔 한 식당 체인의 대표가 되었죠. 누가 봐도 성공한 인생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딸 선미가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했을 때는 정말 마음이 놓였습니다. 사위 도현이는 변호사 출신에 지금은 작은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키도 크고 잘생겼는데 무엇보다 저에게 정말 잘해줍니다. 올해 58이 되었죠. 돌이켜보면 참 험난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20살에 시집와서 남편과 함께 작은 김밥집으로 시작했거든요. 새벽 4시에 일어나 재료 준비하고 밤늦게까지 설거지하던 그 시절이 엊그제 같네요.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고 혼자 딸 선미를 키우며 사업을 키웠습니다. 지금은 전국에 12개 매장을 둔 한 식당 체인의 대표가 되었죠. 누가 봐도 성공한 인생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딸 선미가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했을 때는 정말 마음이 놓였습니다. 사위 도현이는 변호사 출신에 지금은 작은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키도 크고 잘생겼는데 무엇보다 저에게 정말 잘해줍니다. 어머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저희가 있으니까 편히 쉬세요. 도현이가 이렇게 말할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딸이 정말 복 있는 아이구나 싶었죠. 선미도 남편을 무척 사랑해서 둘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면 흐뭇했습니다. 하지만 가끔 도현이가 회사 이야기를 할 때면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어머니, 요즘 같은 시대에는 시스템을 좀 더 현대적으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세대 교체도 필요하고요. 이런 말을 들으면 가슴이 살짝 답답해졌습니다. 물론 선의로 하는 말이겠지만 제가 구닥다리라는 뜻으로 들렸거든요. 그래도 젊은 사람의 의견이니까 귀담아 들어야겠다고 생각했죠. 저녁 식사를 함께 하는 시간이 가장 행복했습니다. 선미가 만든 음식을 먹으며 도현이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거든요.
이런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몇 달 전 회사에 법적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맹점주 한 분이 계약 조건을 문제 삼으며 소송을 걸어온 것이죠. 저는 당황했지만 도현이가 나서더라고요. 어머니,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이런 건 경험이 중요하거든요. 정말 놀랍더라고요. 불과 일주일 만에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상대방도 만족하고 저희도 큰 손해 없이 끝났죠. 직원들도 모두 칭찬했어요. 대표님 사위분 정말 능력 있으시네요. 저희가 몇 달 고민한 걸 금세 해결하시다니. 저도 기뻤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조금 복잡한 마음이 들었어요. 도현이가 제 회사 일에 깊숙이 관여하게 되면서 직원들이 저보다 도현이를 더 신뢰하는 것 같았거든요. 어머니, 앞으로 법적인 문제는 제가 다 챙겨드릴게요. 어머니는 요리와 메뉴 개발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겉으로는 고마워했지만 속으로는 찜찜했습니다. 마치 제가 경영 능력이 없다고 말하는 것 같았거든요. 선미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웃으며 말하더라고요. 엄마, 도현 오빠가 도와준다는데 왜 그래요? 좋은 거잖아요. 어느 날 늦은 시간에 회사에 들렀다가 이상한 광경을 봤습니다. 도현이가 제 사무실에서 누군가와 전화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문이 살짝 열려 있어서 들렸는데 투자 건이라는 말이 귀에 들렸습니다. 아, 어머니 오셨어요. 죄송해요. 급한 전화가 와서 잠시 사무실을 빌렸습니다. 도현이는 당황한 기색 없이 자연스럽게 말했지만 저는 뭔가 이상했어요. 왜 투자 이야기를 제 사무실에서 했을까? 그리고 왜 저에게 미리 말하지 않았을까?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혹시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아니면 정말 뭔가 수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제 절친 순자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찾아왔습니다. 순자는 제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동네 친구예요. 입은 거칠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이죠. 영희야, 내가 하는 말 이상하게 들리더라도 끝까지 들어봐. 순자가 이렇게 심각하게 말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저 사위 말이야, 뭔가 수상하다. 눈빛이 영 믿음직스럽지 않아. 특히 너 없을 때 직원들한테 이것저것 묻고 다니던데. 저는 황당했습니다.
순자가 도현이를 오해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순자야, 그게 무슨 소리야. 도현이는 회사 일을 도와주려고 그러는 거야. 내 딸이 선택한 남자인데 내가 믿어야지. 아니야, 영희야. 내 직감이 틀린 적이 없어. 저 놈 뭔가 꾸미고 있다고. 순자는 며칠 전에 우연히 도현이가 카페에서 낯선 남자와 만나는 걸 봤다고 했습니다. 그때 서류 뭉치를 주고받으며 심각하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그 서류에 내 회사 이름이 적혀 있는 걸 봤어. 분명히 뭔가 꾸미고 있다고. 하지만 저는 순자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도현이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혹시 진짜 회사를 위한 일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순자야, 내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 도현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순자는 답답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영희야, 사람을 너무 쉽게 믿으면 안 돼. 특히 돈이 걸린 문제에서는 말이야. 그날 밤 거울 앞에 서서 생각해 봤습니다. 정말 제가 너무 순진한 걸까요? 아니면 순자가 질투하는 걸까요? 순자는 평생 혼자 살면서 제가 사위를 얻은 걸 부러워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혹시, 정말 혹시 순자 말이 맞는 건 아닐까요? 몇 주 후 정말 큰 문제가 터졌습니다. 새로운 지역에 3개 매장을 동시에 오픈하려던 계획에 차질이 생긴 거예요. 부동산 계약금부터 인테리어 비용까지 이미 많은 돈이 나갔는데 예상보다 자금이 크게 부족했습니다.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도현이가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며칠 후 정말로 투자자를 데려왔습니다. 양복을 말끔하게 차려입은 중년 남성이었죠. 안녕하세요. 김 전무입니다. 도현 씨로부터 사업 이야기를 들었는데 정말 전망이 밝아 보이네요. 김 전무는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회사 지분의 30%를 넘겨받는 대신 필요한 자금을 모두 투자하겠다는 거였어요. 급한 상황이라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어머니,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김 전무님은 다른 사업도 성공시킨 분이에요. 선미도 남편 편을 들었어요. 엄마, 도현 오빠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최선의 선택인 것 같은데요. 저는 불안했지만 가족들이 모두 찬성하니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계약서에 사인하는 그 순간 손이 떨렸어요. 뭔가 되돌릴 수 없는 길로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계약 후 도현이가 회사 일에 더욱 적극적으로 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 채용부터 메뉴 결정까지 모든 걸 도현이가 챙겼어요. 저는 점점 소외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좀 쉬시면서 큰 그림만 그려주세요. 실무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겉으로는 배려하는 말 같았지만 속뜻은 달랐습니다. 제가 경영에서 손을 떼라는 뜻이었거든요. 제가 평생 키워온 회사에서 구경꾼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가장 충격적인 건 딸 선미의 변화였습니다. 예전에는 제 의견을 항상 먼저 물어보던 아이가 이제는 남편 이야기만 했어요. 엄마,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요. 옛날 방식으로는 경쟁에서 살아남기 어려워요. 도현 오빠에게 맡기면 회사가 더 커질 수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해온 노력을 무시하는 말이었습니다. 가슴이 아팠어요. 선미야, 엄마가 이 회사를 여기까지 키운 건 무시하는 거니? 그게 아니라 엄마도 인정하셔야 해요. 도현 오빠가 더 유능하다는 거요. 시대에 뒤처지면 안 되잖아요. 딸의 차가운 말투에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언제부터 우리 사이가 이렇게 멀어진 걸까요? 어느 날 집에서 혼자 앨범을 정리하다가 옛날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도움을 줬던 장태식 기자와 함께 찍은 사진이었어요. 그때 태식 씨는 지역신문 기자였는데 제 가게를 소개하는 기사를 써주셔서 큰 도움이 됐었죠. 지금은 어디서 뭘 하고 계실까 궁금했습니다. 그분이라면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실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연락처도 모르고 찾을 방법도 없었어요. 선미와 도현이가 거실에서 무언가 심각하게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틈으로 들여다보니 서류를 펼쳐놓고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여보, 정말 이래도 되는 건가요? 선미야, 우리가 하는 일은 모두 어머니를 위한 거야. 어머니가 나중에 고마워할 일이 생길 거야. 무슨 이야기인지 정확히 들리지 않았지만 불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설마 제가 모르는 사이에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건 아니겠죠. 끔찍한 진실을 알게 된 건 어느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회사 경리 직원이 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대표님, 큰일 났습니다. 주식 지분에 변동이 생겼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몰라서 바로 회사로 달려갔습니다. 확인해보니 김 전무가 추가로 지분을 매입해서 이제 회사의 과반수 주식을 가지게 되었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도현이가 있었습니다. 도현아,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니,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게 회사를 위한 최선의 길이에요. 이제 더 큰 투자를 받아서 전국적으로 확장할 수 있어요. 제가 더 이상 경영권을 가지지 못한다는 뜻이었습니다. 평생을 바친 제 회사에서 쫓겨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더 충격적인 건 딸 선미의 반응이었습니다. 엄마, 너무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도현 오빠가 하는 일은 모두 회사 발전을 위한 거예요. 제 딸이 남편 편을 들며 저를 탓하는 모습에 어지러웠습니다. 이게 현실인가 싶었어요. 선미야, 너도 엄마를 배신하는 거니? 배신이 아니에요. 현실을 인정하는 거죠. 엄마의 시대는 끝났어요. 딸의 차가운 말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방에 혼자 앉아 울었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났을 때도 이렇게 절망스럽지는 않았는데 말이죠. 춘자가 소식을 듣고 달려왔습니다. 영희야, 이럴 때가 아니야. 포기하면 안 돼. 춘자야, 나는 이제 아무것도 없어. 딸도 회사도 모두 잃었어. 아니야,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야. 춘자의 말에 희미한 희망이 생겼습니다. 정말 아직 끝난 게 아닐까요? 춘자가 놀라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예전에 제가 도움을 받았던 장태식 기자를 찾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은퇴했지만 여전히 기자 정신을 잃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장태식 씨를 만났을 때 정말 반가웠어요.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 여전히 날카로운 눈빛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영희 씨, 오랜만이에요. 그런데 얼굴이 많이 상했네요. 무슨 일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겪은 일을 모두 털어놨습니다. 태식 씨는 진지하게 들으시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위분 이름이 이도현이라고 하셨죠. 혹시 그 사람에 대해 제가 조사해봐도 될까요? 며칠 후 태식 씨가 충격적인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도현이가 변호사 시절에 고객의 돈을 횡령한 사건에 연루되었다가 겨우 빠져나온 기록이 있더라고요. 다행히 실형은 피했지만 변호사 자격은 정지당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컨설팅업을 하고 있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이번 투자 건이었습니다. 김 전무라는 사람은 실제로는 가짜 투자자였고 도현이가 제 회사를 완전히 차지하기 위해 꾸민 계획이었어요.
영희 씨 회사의 실제 가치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 지분을 가져간 거예요. 이건 명백한 사기입니다. 태식 씨는 더 자세한 증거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도현이가 다른 투자자들과 주고받은 이메일, 가짜 투자 계약서, 그리고 제 회사 자금을 빼돌린 흔적까지 모든 게 다 있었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고발할 수 있어요. 사기죄와 횡령죄로 말이죠. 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제가 믿었던 사위가 이런 사람이었다니. 그리고 제 딸도 이런 남자에게 속아 넘어간 거였어요. 태식 씨, 선미는 어떻게 해야 하죠? 아무리 잘못했어도 제 딸인데. 영희 씨, 선미 씨도 피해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남편에게 속아서 어머니를 배신한 거니까요. 진실을 알면 분명히 후회할 거예요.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저는 태식 씨와 순자와 함께 모든 증거를 정리해서 경찰서에 고발장을 제출했어요. 동시에 언론에도 제보했습니다. 도현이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했지만 여전히 뻔뻔했어요. 어머니, 이게 무슨 짓이에요? 가족끼리 이럴 수 있어요. 가족이라고 가족이 가족을 이렇게 배신해도 되는 거야. 선미가 울면서 달려왔습니다. 엄마, 정말 도현 오빠가 그런 일을 한 거예요? 태식 씨가 모든 증거를 보여주자 선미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남편이 자신에게도 거짓말을 했다는 걸 깨달은 거죠. 도현아, 이게 정말이야? 내게도 거짓말한 거야? 도현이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이 와서 그를 체포해 갔어요. 선미는 그 모습을 보며 오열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엄마를 의심했어요. 선미가 제 품에 안기며 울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린 순간이었어요. 선미야, 괜찮아. 엄마가 다 이해해. 회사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도현이의 모든 계약이 사기에 의한 것임이 밝혀졌거든요. 김 전무도 공범으로 체포되었고 빼앗긴 지분도 모두 돌려받았어요. 순자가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봐라, 내가 뭐라고 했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태식 씨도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영희 씨, 정의는 늦을 수는 있어도 사라지지는 않아요. 지금 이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저를 배신할 수 있지만 진실은 절대 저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걸 말이죠.
힘든 시간이었지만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 진짜 친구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어요. 앞으로도 어려운 일들이 있겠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지켜온 신념과 원칙, 그리고 진실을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